다들 이제 오셔가지고 성적이 안 좋은지 미국 달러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대회 3개 정도 했는데 지금 성적도 못 내고 있고 아직 컨디션이 회복이 안 돼가지고.
다른 선수들 스티브 죽어 있고요. <laughs> 임요환 선수 아직 안 왔나 싶을 정도로 존재감이 좀 없고.
지금요? 올해 못 되고 다들 별로 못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워낙 지금 좀 저조하다 보니까 제 유일한 장점인 자신감마저 지금은 좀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이라서 또 한국에서는 성적이 좋았단 말이야. 왔는데 또 싸대기 겁나 많았어. <laughs> 요거는 그냥 아시아에서 나오지 말까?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laughs> 아니, 아시아 있으면 괜찮은데 왜 여기 유럽만 나오면 이럴까? 나도 여기 애들이랑 많이 해봤고 절대 내가 뭐 그런 거 아니라 생각하는데 유독 그냥 뭔가 이상하게 힘을 못 쓰네.
제가 2007년 2월 달에 미국을 포커를 치기 위해서 처음 왔거든요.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한국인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뭐 교포도 잘 안 보일 정도였는데 급격하게 WSOP 많이 참가하게 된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3, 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포커 시장이 지난 한 2년 동안 갑자기 너무 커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들도 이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18년도부터 19년도에는 한국에서 오는 친구들이 현저하게 많아졌고 2021년도 여기 지금 와서는 정말 더 많이 놀랐어요.
2년 전에 왔을 때는 뭐 한국 사람들이 다 합쳐가지고 100명이 안 됐다면은 지금은 다 합치면 몇백 명이 되는 것처럼 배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이런 추세로 좀 보이는 것 같아요.
So several of my best friends are Korean, and one thing that I noticed with them, and they also play poker, is they're passionate about the game, but they're also emotional, right? When they lose, you hear it. They're loud. They've got curse words. I know Korean curse words. I won't repeat them now, but I know them because my friends, you know? So I think probably one of the best, best things they could work on is their temperament, right? When they lose, just go, okay, it's okay. Pocket ace is lost. I'll be okay. But generally, I think it's maybe a cultural thing too with Koreans just being very passionate people.
일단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좀 되게 성격이 급하고 좀 뭐 이제 감정 조절을 잘 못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뭐 필 포커? <laughs> 이런.
아, 나 이거 내가 좋아하는 hand야. 난 오늘 이 hand가 느낌이 좋아. <laughs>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하다 보니 리스크가 많이 큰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공부 안 하고 일단 해요. 어? 그냥 무조건 뜰 것 같아. 필포커, 올인 이런 게 너무 좀 많다고 해야 되나? 무조건 자기가 올라가기 위해서 깎아내리고 그냥 밟으려고 하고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게 아직까지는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좀 프로페셔널한 부분이 부족하고 아직은 좀 미숙하다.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아예 급이 달라요. <laughs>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우리가 생각하는 여기에서 fish들이 한국 오면 괜찮게 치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요, 충분히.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걸 봤을 때는 엄청나게 실력 차이가 나죠. 한국인은 이제 거의 걸음마? <laughs> 이제 겨우 일어서는 정도?
지금 WSOP가 52주년이에요. 이분들은 할아버지 때부터 지금 손자까지 와가지고 이어지고 3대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feel이나 느낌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정도의 보드가 떨어졌을 때에는 훨씬 유리한 결과값을 몸으로 얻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실력 차이를 비교하자면 굳이 프로 바둑 기사인데 정말 52년을 바둑을 먼저 한 사람, 3년차 접어든 사람 이렇게 보시면은 실력 차는 맞을 것 같고.
I think the main problem for Koreans is like they cannot really practice at home, right? So it's quite difficult to, especially now with COVID, even more so, there's less live poker going on and they're not allowed to play live poker in Korea, so their live poker practice.
포커 이제 studying 하는 게 그게 다 영어로 돼 있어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understand를 못하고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아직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이제 아무래도 경험이 있어야죠.
테이블에 앉은 실제 경험인데 제가 앉아갖고 딜러가 칩을 주길래 물었어요. Starting 칩이 얼마냐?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앞에 있는 미국 애가 제가 벙어리니까 네가 좀 알아서 좀 해라 이래갖고 장난치는 줄 알았어 처음에. 그리고 이제 플레이어들이 서로 도와주더라고요. 쟤 지금 check했어, 쟤 지금 bet했어, raise했어 도와주면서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정말 여기가 정말 선진국이고 포커가 이런 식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고 장애가 있건 어리건 늙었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왜 여자 딜러여야 하고 저희 어머니보다 나이 많으신 딜러분들도 많은데 여기에는 뭐 이런 방향성으로 가야 좀 더 정말로 스포츠답게 가는 거지. 그런 인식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종 많은 대회들이 사고가 좀 많아요. 무한 시드권을 발행해서 일시적인 어떤 그런 user pool을 모으기 위해서 하다 보니 뭐 상금이 늦어질 이유가 없잖아요. 상금이 늦어지고 또 사고가 나고 하다 보면 이 포커에 대한 신뢰도가 차츰 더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뭐 저부터도 마찬가지고 포커 플레이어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에 대한 계산이 조금 더 놓였으면 좋겠고.
So, if you want to take this game seriously, like, ask yourself this, like, why am I playing this game, right? And if you're just playing for the fun and for the entertainment, then just, you keep doing you and make sure you play in games where you can afford. But if you really want to be a pro and you want to take this serious, understand that you're going to have to work really hard to do that, right? Constantly practicing, analyzing your game, creating a friends group where you can talk about hands. You say, hey, like, I had a pair of jacks, what would you do here? And learning from each other. That's how I grew up learning, and I think it's the best way to go.
포커와 영어는 거의 뭐 숟가락과 젓가락 수준이에요. 영어를 당연히 공부를 해야 되고 최소한 포커에 대한 학습을 다 이해할 수 정도의 영어는 필요가 하고 그 정말 좋은 tool들은 정말 많아요. 토너 참가할 돈 한 번 아끼면은 그 수많은 강의, 그 사람들이 피와 땀을 담은 그 강의, 소중한 강의들이 그냥 한 번에 다 들어오거든요. 성적은 지금 내는 성적 아무 의미 없어요. 우리가 1, 2년 치고 일확천금하고 그만둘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하다.
My name's John, I'm in charge of data analysis for GG Poker. When we look at the different countries and regions at the moment, the Asians are a little bit behind. Within the Asian community, the Koreans are a little bit behind the rest, but they're starting to improve. And I think over time we're going to start to see some winners, maybe in some of the bigger tournaments, hopefully like Super Millions, where the Central Europeans are dominating.
Now, the great thing about the World Series of Poker is that anybody can enter and anybody can win. It's one of the most pure competitions in the world, and Koreans have been excellent in so many forms of sport and industry. I'm quite sure that we're going to see many Koreans in the future winning World Series of Poker bracelets, hopefully here in Las Vegas and online and other events around the world.
It's the dinero time. Let's get it.
아르테란입니다. 홀덤을 시작한 1세대로서 겸손하고 그리고 이제 포커에 진지하게 임하고 모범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곧 한국도 많은 토너먼트가 열리고 있고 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bracelet을 목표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곧 이제 수준이 많이 높아지지 않을까.
나 뭐 잘한다 또는 한국인 잘한다 또 이게 포커가 정말 이런 게 가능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되게 압축시켜가지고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그런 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저 무대에 가보고 싶습니다.
투에이스 TV, 화이팅!